안 깨지게 살살살.
오늘은 파프리카 된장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우선 파프리카는 사분의 일 쪽 준비해 주시고 씨는 제거해 주세요. 파프리카를 반으로 갈라 적당한 크기로 얇게 썰어줍니다.
파프리카 사분의 일 쪽을 반 잘라서 이렇게 작게 이렇게 썰어주면 돼. 한 영 점 삼 되나? 한쪽에 놔두고 반쪽은 고추장에 찍어 먹고 반쪽 남은 거 브로콜리.
티엠아이네.
응? 아니, 삶아서 고추장 찍어 먹은 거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으니까.
이걸 자르고 삶는 거야?
어, 엄마는 이렇게 잘라갖고 삶는 게 간편하고 좋더라고, 삶아서 하는 거보다.
음.
그래서 이제 버너 좀 갖다 주세요. 엄마 여기도 물 좀 담아 올게요. 응. 불을 땡겨서 물이 팔팔 끓으면 이걸 넣어야 돼. 끓일 때 어떤 소금을 조금 넣어갖고 하면 좀 파랗게 되거든. 자, 이제 팔팔 끓는 물에다가 이 굵은 소금을 조금 넣고, 음, 팔팔 끓을 때 이제 이거를 투하시키면 이제 파랗게 데펴지거든.
반 꼬집?
갖고 올게.
응.
찬물에 빨리 가서 씻어올게. 자, 이렇게 파랗게 아주 예쁘게 삶아졌어요.
찬물에 한번 헹궈야 되나요?
어, 여러 번 헹궈야지. 그리고 파를 좀 송송 썰고, 자, 이제 여기다가 파를 좀 넣고, 마늘도 반 정도 넣고, 반.
반이야?
이거는 올리고당. 올리고당은 한 숟갈, 두 개 정도 넣고, 참기름 한 숟갈, 그리고 쌈장,
쌈장? 된장?
아, 아, 된장. 이거는 그냥 된장이고 쌈장 넣어도 상관없는데 이건 된장, 일반 된장.
그건 시중에 파는 된장인가요?
그렇지? <laughs> 엄마가 담글 수는 없고. <laughs> 예전엔 할머니가 담가서 줬는데 할머니도 요즘 힘들어갖고 된장을 안 주더라고. <laughs> 그리고 참깨도 하나 넣고, 양념을 탈탈 털어서 이걸 이렇게 좀 조물조물 섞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야채를 넣어야지, 얘는 나중에 넣어야지 부서지지 않거든.
음.
고
어.
이거는 안 깨지니까 얘를 먼저 넣고 나중에 얘를 나중에 넣어.
음.
그래서 이제 솔솔솔솔 안 깨지게 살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면 돼.
음.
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보다 엄마는 이렇게 먹는 게 맛있더라고.
그래?
응, 다 됐어. 그릇 하나 담으면 되겠네. 파프리카 빨간색하고 초록색하고 같이 하면 색깔도 이쁘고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들어가고 파프리카 들어가면 더 맛있더라고 엄마는.
음. 음.
이거 진짜 간단해. 이렇게 해서 그냥 하면 돼. 남은 참깨를 위에다가 좀 뿌려주고. 시식 시간이야?
어.
자, 그럼 한번 먹어봐, 영재부터. 자, 맛이 어때? 아삭아삭 소리가 나네.
음! 음!
괜찮지?
맛있는데?
언니 갖다 줘. 작은 언니.
갔다 올게. 어.
음, 맛있다.
어때? 맛있어? 맛 표현을 <laughs> 좀 해줘야지.
맛있어.
그게 다야? 장모님께 한마디.
맛있습니다.
앉아?
밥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.
응, 오케이, 알았어요. 영자한테 한마디 해.
맛있어.